신장이 팔십 퍼센트 망가져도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아프지 않아요. 그래서 무섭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 열 명 중 일곱 명은 본인 신장 상태를 모르고 계세요. 물 마시면 바로 화장실 가시나요? 아니면 반나절 지나도 안 가시나요? 이 둘 중에 한쪽은 괜찮습니다. 근데 다른 한쪽은 지금 이 순간에도 신장이 조용히 망가지고 있다는 신호예요. 문제는요, 어느 쪽이 위험한지 거의 모든 분들이 반대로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있다가 나중에 크게 후회하시는 분들을 제가 삼십 년 동안 수백 명 넘게 봐왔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이 어느 쪽에 해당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만약 위험한 쪽이시라면 지금부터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알려드릴 한 가지 습관은요, 이것 하나만 바꾸셔도 십 년 뒤 여러분의 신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제발 끝까지 보시고요. 여러분이 어느 쪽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이 얘기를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요, 제 가족이 이걸 몰라서 크게 고생했기 때문입니다. 저희 큰아버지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큰아버지는 평생 건강을 자부하셨던 분이에요. 일흔셋이 되셔도 약 한 번 안 드시고 병원 갈 일이 없다고 늘 자랑하셨거든요. 매일 새벽에 뒷산 등산 다녀오시고 저녁에는 경로당에서 동네 어르신들이랑 화투 치시면서 건강하게 지내셨어요. 은퇴 후에는 게이트볼도 시작하셔서 일주일에 세 번은 꼭 나가셨죠. 그런데 큰아버지한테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물을 마셔도 화장실을 거의 안 가셨어요. 하루에 두세 번밖에 안 가시는 날도 많았습니다. 저희 가족들은 다들 그냥 체질이려니 했어요. 큰아버지도 본인이 원래 그렇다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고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큰아버지가 허리 통증을 호소하셨어요. 처음에는 등산하다가 삐끗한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셨는데 의사 선생님이 다른 검사도 해보자고 하셨어요. 결과가 나왔을 때 저희 가족 모두 말을 잃었습니다. 신장에 큰 결석이 여러 개 있었고요. 신장 기능이 정상의 사십오 퍼센트밖에 안 남아 있었습니다. 일흔셋 평생 아픈 데 하나 없던 분이요. 큰아버지가 그때 하신 말씀이 아직도 잊히지 않아요. 나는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 나는 아픈 데가 하나도 없었는데. 맞아요. 그게 바로 신장의 무서운 점입니다. 신장은 아프다는 신호를 거의 안 보내요. 조용히 조용히 나빠지다가 어느 순간 확 무너집니다. 저는 박정호라고 합니다. 삼십 년 동안 신장 기능과 생활습관의 연관성을 연구해온 박사예요. 큰아버지 일을 겪고 나서 저는 이 연구에 더 매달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알게 됐어요. 큰아버지 같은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걸요. 소변을 자주 안 봐도 괜찮다고 오히려 자주 보는 게 문제라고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그런 분들을 위해 만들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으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꼭 보셔야 해요. 왜냐하면 마지막에 제가 알려드릴 실천법을 모르시면요, 지금까지 아무리 조심하셔도 신장을 지킬 수가 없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가장 위험한 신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건 가장 위험한 경우입니다.
반나절이 지나도 소변을 거의 안 보시는 분들이요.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소변이 안 나온다는 건 두 가지 중 하나예요. 신장이 물을 처리할 힘이 없거나 몸 안에 수분이 심각하게 부족한 겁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통계를 보면요, 투석 치료를 받게 된 분들 중 상당수가 초기에 소변량 감소 증상을 무시했다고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희 큰아버지가 딱 이 경우였어요. 그리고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분 중에 김영철 칠십사 세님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 김영철님은 퇴직하시고 나서 집에서 주로 지내셨어요. 아침에 된장찌개 한 그릇 드시고 점심때 칼국수 드시고 저녁에 가족들이랑 식사하시는 평범한 일상이셨죠. 그런데 물은 잘 안 드셨어요. 보리차는 가끔 드시는데 맹물은 별로 안 좋아하셨대요. 화장실 가는 것도 귀찮아서 자주 미루셨고요. 하루에 한두 번만 가시는 날도 많았습니다. 본인은 그냥 나이 들면 그런 거 아니냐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소변색이 이상하게 진해졌습니다. 거의 갈색에 가까웠대요. 그래도 며칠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셨는데 통증이 시작됐어요. 결석이었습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또래의 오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져 있었어요. 김영철 님이 저한테 그러셨어요. 선생님, 저는 아픈 데가 없어서 괜찮은 줄 알았어요. 왜 신장은 아프다고 말을 안 해주나요? 네, 이게 신장의 무서운 점이에요. 신장은 칠십 퍼센트가 손상돼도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변이 적다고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두 번째로 확인하셔야 할 게 소변색입니다. 아까 김영철님 얘기에서도 나왔죠. 정상적인 소변은 연한 노란색이에요. 색이 짙어진다는 건 신장 안에서 노폐물이 더 오래 머물고 있다는 뜻입니다. 미국 신장학회 자료에 따르면요, 짙은 색의 소변은 체내 수분 부족과 신장 부담 증가의 대표적인 신호라고 합니다. 이순자 육십이 세님 사례도 있어요. 이분은 커피나 녹차는 드시는데 맹물은 별로 안 좋아하셨대요. 어느 날 딸이 우연히 보고 엄마 소변색이 왜 이래 하고 놀랐대요. 검사를 받으셨는데 작은 결석들이 여러 개 생겨 있었습니다. 소변 보실 때 색을 꼭 확인하세요. 진한 노란색이나 갈색에 가까우면 물을 더 드셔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는요, 여기서부터 정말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해요. 왜냐하면 앞에 두 가지는 그래도 초기에서 중기 신호거든요. 근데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이미 신장이 상당히 힘들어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소변이 잘 안 나오면서 동시에 다리가 붓는 경우예요. 이게 왜 생기냐면요, 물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니까 중력 때문에 아래쪽으로 쌓이는 거예요. 발목이나 종아리 쪽으로 물이 고이는 겁니다. 대한신장학회 연구팀에서는 다리 부종과 소변량 감소가 함께 나타나면 신장 기능 저하를 강하게 의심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박명숙 칠십일 세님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저녁만 되면 발목이 퉁퉁 부었어요. 처음에는 시장에서 많이 걸어서 그런가 보다 하셨대요. 그런데 이상한 게 발목을 눌러보면 자국이 남고 잘 안 돌아오는 거예요. 부종에 좋다는 한약을 드셔도 잘 안 빠졌어요. 그러면서 소변량도 줄어들었습니다. 이분 남편분이 이상하다고 해서 대학병원에서 검사를 받게 되셨는데요. 신장 기능이 상당히 떨어져 있었습니다. 의료진이 그러셨대요. 조금만 더 늦었으면 투석까지 갈 뻔했다고요. 이 말을 들었을 때 박명숙 님이 얼마나 놀라셨겠어요. 투석이요. 평생 기계에 의지해서 살아야 하는 거잖아요. 지금은 식단 조절과 생활습관 관리로 유지하고 계시지만요. 정말 아찔했던 순간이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물을 많이 마시는데도 갈증이 계속되면서 소변도 자주 보는 경우입니다. 어, 이게 왜 문제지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물을 마셔도 마셔도 갈증이 안 가신다는 건요, 몸 안에서 수분 조절 기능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정상훈 오십팔 세님이 그런 경우였어요. 이분은 하루에 물을 이 리터 넘게 드셨는데도 입이 계속 말랐대요. 화장실도 하루에 열 번 넘게 가셨고요. 부인이 이상하다고 해서 검사를 받으셨는데 몸 안의 조절 기능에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관리로 호전되셨지만요. 계속 모르고 있었으면 더 큰 문제로 번졌을 수 있어요. 갈증이 이상하게 심하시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 네 가지가 위험 신호였는데요. 그러면 물을 마시면 바로 화장실 가시는 분들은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이게 신장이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세요. 근데요, 이건 오히려 신장이 활발하게 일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요, 소변 배출 속도는 개인마다 다르고 빠르다고 해서 기능이 나쁜 게 아니라고 합니다. 물론 통증이 없을 때 얘기입니다. 제가 연구 과정에서 만났던 최영희 육십구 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물을 마시면 십 분도 안 돼서 화장실을 가셨어요. 본인은 이게 너무 걱정되셨대요. 신장이 약해서 그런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검사를 받으셨는데 결과가 어땠을까요? 신장 수치가 또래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오히려 물을 빨리 배출한다는 건 신장이 제 역할을 잘하고 있다는 뜻이었던 거예요. 다만 한꺼번에 벌컥벌컥 드시면 순간적인 부담이 갈 수 있으니까 천천히 나눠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소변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 위험한 건 소변이 안 나오는 쪽이에요. 하나라도 해당되시는 분 계세요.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생활습관 관리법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근데요, 여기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이 오늘 영상의 진짜 핵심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위험 신호요, 아셔도 소용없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걸 실천 안 하시면요. 저희 큰아버지도 신호는 다 있었어요. 소변량 적고 색깔 진하고, 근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몰랐던 겁니다.
그래서 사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진 거예요. 반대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걸 제대로 실천하신 분은요, 떨어지던 신장 기능이 다시 올라갔어요. 그 얘기를 지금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물 마시는 방법이에요. 이게 제일 기본이면서도 제일 많이 틀리시는 부분입니다. 많이 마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마시느냐가 중요해요. 한꺼번에 벌컥벌컥 마시면 신장에 과부하가 걸리고요. 너무 오래 안 마시면 소변 농도가 진해지면서 노폐물이 쌓입니다. 그래서 조금씩 나눠서 드시는 게 핵심이에요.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를 다섯 번에서 여섯 번으로 나눠서 드세요. 여기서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삼 년 전에 만났던 한상철 칠십이 세님이 계셨어요. 이분은 신장 기능이 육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김영철 님처럼 소변량이 적고 색도 진했어요. 그런데 이분이 제가 알려드린 대로 물을 시간 맞춰서 나눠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오전에 한 컵, 점심 전에 한 컵, 오후에 한 컵, 저녁 전에 한 컵 이렇게요. 처음에는 귀찮다고 하셨어요. 근데 꾸준히 하셨습니다. 육 개월 뒤에 검사를 받으셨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신장 기능이 육십팔 퍼센트로 올라가 있었어요. 팔 퍼센트가 올라간 겁니다. 물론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온 건 아니지만요. 떨어지던 게 멈추고 오히려 좋아진 겁니다. 의료진도 놀랐대요. 작은 습관 하나가 이런 차이를 만들어요. 나이가 들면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지거든요. 그래서 목이 마르지 않아도 시간 맞춰서 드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짠맛을 줄이는 겁니다. 이게 우리 식문화에서 정말 어려운 부분이에요. 김치찌개 좋아하시죠? 된장찌개도 맛있고요. 젓갈이나 장아찌 반찬으로 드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음식들에 염분이 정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짠 음식을 드시면 몸 안에 물이 빠져나가지 않고 고이게 돼요. 그러면 신장이 처리해야 할 양이 늘어나면서 부담이 커집니다. 송미경 육십팔 세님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이분은 찌개 국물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김치찌개든 된장찌개든 국물까지 깨끗이 비우셨죠. 얼큰하고 짭짤한 국물이 좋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소변량이 줄고 발목이 붓기 시작했어요. 아까 박명숙 님처럼요. 그래서 국물을 끊으셨어요. 처음 이 주는 정말 힘드셨대요. 입이 허전하고 자꾸 생각나고. 근데 한 달이 지나니까 부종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소변량도 정상으로 돌아왔고요. 지금은 찌개 드셔도 국물은 안 드세요. 건더기만 드시고 국물은 남기신대요. 이것만으로도 몸이 확실히 달라졌다고 하셨어요. 국물 요리 드실 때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요. 국물은 반만 드시거나 아예 남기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약물 사용입니다. 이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특정 종류의 약들은 신장을 통해서 배출되는 과정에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통증 있을 때 드시는 진통제 있죠? 이런 약들 중에 신장에 영향을 주는 성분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몸이 여기저기 아프시다고 약을 습관처럼 드시면 당장은 편하실 수 있지만 신장에 장기적으로 부하가 쌓입니다.
건강기능식품도 마찬가지예요. 홍삼이든 오메가삼든 몸에 좋다고 아무거나 드시면 안 됩니다. 새로운 약을 시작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네 번째는 움직임을 늘리시는 겁니다. 혈액순환이 잘 돼야 신장도 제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거창한 운동을 하실 필요 없어요. 아파트 단지 산책하시는 것, 아침에 공원에서 체조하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기서 한 분 더 말씀드릴게요. 윤재홍 칠십 세님은 퇴직 후에 집에만 계셨어요. 거의 안 움직이셨죠? 그러다 보니 순환이 안 되면서 신장 수치도 조금씩 나빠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삼십 분만 걸으시라고 했어요. 집 앞 공원까지 왕복하시면 딱 삼십 분이거든요. 처음에는 힘들다고 하셨는데 석 달 하시니까 몸이 달라지셨대요. 소변도 잘 나오고 다리 붓는 것도 줄었고요. 검사해보니까 신장 수치도 안정됐어요. 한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서 집안을 한 바퀴 도시거나 제자리에서 발목을 돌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충분히 주무시는 겁니다. 밤 시간 동안 신장은 낮에 쌓인 피로를 정리하면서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요. 잠을 줄이시면 이 회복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밤에 주무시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시고요. 자기 전에 휴대전화 보시는 거 줄여보세요. 화면의 빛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거든요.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혈압이 올라가요. 혈압이 높아지면 신장의 미세한 혈관들이 손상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긴장을 풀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을 가지고 계시는 게 좋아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법도 좋고요. 가까운 찜질방 가셔서 땀 빼시면서 마음을 가라앉히시는 것도 좋습니다. 따뜻한 곳에서 몸을 이완시키시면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자, 여섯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이 중에서 딱 하나만 고르라면요. 저는 무조건 첫 번째입니다. 물 마시는 방법이요. 이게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효과가 확실해요. 한상철 님처럼 육십 퍼센트에서 육십팔 퍼센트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반대로 이걸 안 하시면요. 저희 큰아버지처럼 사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 몫이에요. 자, 오늘 핵심만 정리해 드릴게요. 물을 마시면 바로 화장실을 가시는 분과 반나절이 지나도 소변을 거의 안 보시는 분 중에서 누가 더 위험하냐? 소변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 위험한 건 소변이 안 나오는 쪽이에요. 소변을 자주 보는 건 신장이 활발하게 일하고 있다는 뜻일 수 있지만요. 소변이 안 나온다는 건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잘못 관리하시면 어떻게 되냐? 신장은 아프다는 말을 안 해요. 팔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조용히 조용히 부담을 쌓다가 어느 순간 기능이 확 떨어져요. 저희 큰아버지처럼요. 평생 새벽 등산 다니시면서 건강하게 지내셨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신장 기능이 사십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는 얘기를 들으셨어요. 소변이 적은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시면요. 한상철 님처럼 떨어지던 신장 기능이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육십 퍼센트에서 육십팔 퍼센트로요.
거창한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물 마시는 방식만 바꾸셔도 충분해요. 오늘 당장 하나만 실천하셔야 한다면요. 저는 일정 시간마다 물을 한 컵씩 나눠서 드시는 습관을 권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오전에 한 컵, 점심 전에 한 컵, 오후에 한 컵, 저녁 전에 한 컵. 이것만 하세요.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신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저희 큰아버지가 이걸 아셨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때 누군가가 알려드렸더라면 지금쯤 신장 걱정 없이 건강하게 지내셨을 텐데, 여러분은 제발 미리미리 챙기셔서 건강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신장이 보내는 초기 경고 신호를 더 세밀하게 다뤄볼게요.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외에도 놓치기 쉬운 작은 신호들이 있거든요. 다음 영상도 꼭 챙겨보세요. 자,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와닿으셨나요? 물을 마시면 바로 화장실을 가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반나절이 지나도 거의 안 가시는 편이세요? 여러분의 소변 습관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신장을 지키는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